아니, 근데 아까 그 우리 어릴 때 추억의 그 노래들 있잖아요.
아, 그래요.
만화 주제가 너무 신나는데 그걸 다 부르신 거죠?
네네네.
네, 네, 그렇죠.
저 또 더, 더 듣고 싶어요.
오, 진짜.
너무 아쉬웠어요.
아하.
또, 어, 네.
직접 부르셨던 만화 주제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좋습니다.
와, 또, 또 어떤 게 있을까?
One, two, three, four. 기운샘, 천하장사, 무쇠로 만든 사람, 인조 인간 로보트,
어. 무쇠로만. 마징가Z.
무쇠팔, 무쇠다리, 로켓 주먹, 목숨이 아깝거든 모두 모두 비켜라. 마징가 새돌이 마징가 젯.
새돌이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 노래를 직접 부르셨었어요.
네.
이야,
어? 근데 이제 이
와.
웬일이야.
노래하고 이제 마징가 제트가 칠십 년대는 마징가 제트고요. 구십 년대는 그레이트 마징가 제트.
그레이트 마징가였어.
오, 그레이트 맞.
맞아.
그래서 칠십 년대에는 그냥 마징가 제트면 구십 년대는 그레이트 마징가 이렇게 나와요.
더 커졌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그랬어요.
근데 마징가 제트는 모르시지 않으세요?
아니요. 알, 어떻게 알지?
마징가 제트 알아요?
나 다 알아.
마징가 제트는 뭐 알 수도 있죠.
요술공주 샐리도 알고 다 알아.
셀리는, 셀리는 더 뒤 거니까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요술공주 세리를
어, 네네네, 좋아요, 좋아요.
예, 한번 들어보세요. 예, 예. 자, 청해 듣겠습니다. 예.
네.
One, two, three, four.
요술공주 샐리가 찾아왔어요. 별나라에서 지구로 찾아왔어요.
샐리, 샐리.
요술공주 샐리.
와.
아. 이상하게 그 만화영화 주제가는 어. 가사가 이렇게 부르면 계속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그때 뭐.
우리 정말 애국가처럼 우리 뇌리 속에 남아 있어요.
아니, 어? 그 요술공주 샐리가 정말 그 마법 소녀의 그 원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도 우리 애들이 막 그 요술봉 들고 이거의 원조인 거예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저는 아, 어머 어머 어머.
우리 어릴 때 캐릭터가 많지 않아서 이 샐리 캐릭터도 굉장히 인기 있었잖아요.
아니, 왜냐면은 뭐 아까 그 마징가Z, 그다음 뭐 태권브이, 그 남자 캐릭터 나오다가 이 샐리가 나오니까 여자애들은 정말
네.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
스티커뿐만이 아니라 막 필통, 자석 필통.
맞아요.
네.
예, 샐리 또 연필에다가 그거 다 모으고 저희는 정말 딱 학교 갔다 오면 세 자매가 쪼르르 앉아갖고 저 샐리.
아.
근데 그걸 듣기만 했는데
그러니까요,
네네네.
부르신 분을 만나는 게 정말 여기
직접. 와.
근데 사실 이 노래가 우리 강애리자 씨 버전보다도 최양락 씨가 불러가지고
어, 감동이에요.
나 그래 지금 나도. 어.
그죠?
그래서 저도 가끔, 가끔 한 행사 가면 가끔 그렇게 불러요.
그게 엄청 인기 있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세리, 세리로 부르죠.
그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